경기도 김포시 구래동에 위치한 고덕하늘채시그니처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스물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천팔백팔십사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이십오 층이며 용적률 백구십삼 퍼센트, 건폐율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이천이백팔십삼 대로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입니다. 이십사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약 십칠만 원입니다. 이십사 평형의 공시가격은 이억 사백만 원, 보유세는 약 십구만 이천육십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당시 이십사 평형 매매가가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했으나 최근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액 대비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 송탄점 삼 점 육 킬로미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으로는 박병원이 약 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병원 세 개, 약국 한 개, 편의점 세 개, 마트 한 개, 학원 세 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교육시설로는 효덕초등학교 육백오십사 미터, 비전중학교 육 점 삼 킬로미터, 송탄고등학교 삼 점 칠 킬로미터가 있습니다. 어린이집으로는 국공립 고덕하늘채시그니처 어린이집 백칠 미터와 사랑모아 어린이집 이백삼십팔 미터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평택지제역이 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판교까지 약 구십오 분, 강남까지는 약 구십 분이 소요됩니다. 한국 경제는 현재 심각한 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최근 금리 인하가 단행되었지만 이는 경제 성장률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제 성장률은 이천이십삼 년 일 점 구 퍼센트에서 불과 삼 개월 만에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으며 지디피 성장률이 이 퍼센트 이하로 내려간 사례는 과거에도 있었지만 지금과 같은 장기적인 저성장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특히 한국 경제의 근본적인 문제는 내수 시장이 취약한 상황에서 수출마저 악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과의 무역 수지는 이 년 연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으며 그동안 미국을 통해 무역 수지를 유지해왔지만 미국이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하면서 한국 수출에 대한 견제가 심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이 최근 캐나다와 멕시코에도 관세를 부과한 것을 보면 한국 역시 타겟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도체, 철강, 이차전지 등 주요 수출 산업들이 중국의 저가 공세에 밀리고 있으며 석유화학 산업도 중동과의 경쟁에서 불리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악화는 기업들의 신용등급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신용등급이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락했으며 롯데는 유동성 확보를 위해 롯데월드타워까지 담보로 내놓았습니다. 대기업조차 이처럼 어려운 상황이라면 내수 시장에 의존하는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은 말할 것도 없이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경제 정책의 실패로 인해 한국은 수출 중심 성장도 내수 중심 성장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있으며 대신 부채 주도 성장을 지속해왔습니다. 하지만 부채를 기반으로 성장하는 방식은 한계에 도달했고 이제는 그 부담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역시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 강화로 인해 반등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금리 인하를 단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가 살아나지 않는 것은 이미 부채 부담이 극한에 다다랐기 때문입니다.
미국, 일본, 중국 등 주요국들은 여전히 긴축적인 경제정책을 유지하고 있는데 반해 한국은 부채로 경제를 부양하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해결책이 될 수 없으며 오히려 위기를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부채를 정리하지 않고 계속해서 밀고 나가면 경제 위기는 더욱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엠에프 사태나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는 위기를 극복할 여력이 있었지만 지금은 가계부채가 폭증한 상태에서 주거비 부담까지 더해져 경제 회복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국 부동산 거품이 붕괴되면서 경제 위기가 가속화될 것입니다. 한국 경제는 이제 수출과 내수를 기반으로 성장하는 정상적인 경제 구조를 회복해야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부채를 끌어다 쓴 상황에서 경제를 정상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금리 인하로는 경제를 살릴 수 없으며 부채를 줄이는 디레버리징이 유일한 해법입니다. 그러나 이를 미룰수록 경제 위기의 강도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많은 기업과 개인들이 안전자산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환율이 천사백 원대를 유지하는 것도 이러한 흐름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미 경제 위기를 대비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되었으며 위험자산에서 벗어나 경제 위기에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거품이 터지면 경제 전반에 미치는 충격은 불가피하며 한국 경제는 아이엠에프 사태나 글로벌 금융위기보다 더 큰 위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